감사합니다. 저는 여의도 순복음교회 은퇴장로 김광수 장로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 이민아 전사님, 조현 장로님 자유복음 선교방송을 허락하시고 오늘 두 번째 방송을 하게 된 것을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아멘.
저는 오늘 이 귀한 시간에 이런 주제를 잡아봤습니다. 대한민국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가? 위대한 나라 우리 대한민국은 1948년 8월 15일 국부 이승만 대통령의 탁월한 영도력과 하나님 은혜로 건국됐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 이 네 가지 기둥이 건국이념이었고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든 건국이념입니다. 최빈국으로 매년 아사자가 끊이지 않던 대한민국이 이승만 국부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의 국민계몽과 산업화, 공업화의 추진에 의하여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 북한은 지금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거역하여 교회를 말살시킨 결과는 세계 최빈국, 저주의 나라, 비극의 나라가 되어서 국민 300만 명이 굶어 죽는 세계의 저주 나라가 되고 말았습니다. 1948년 국부 이승만 대통령은 38선 이남의 자유민주국가 대한민국을 건국했고, 김일성은 38선 이북의 김일성 왕조 공산국가를 세웠습니다. 이제 72년이 흐른 지금 이 시간 북한은 여전히 인간이 살 수 없는 최악의 비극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G2 국가의 꿈을 잉태하고 그 희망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멘.
골드만삭스와 많은 미래학자들이 대한민국이 한반도의 자유통일 국가를 이룩한다면 2050년에는 미국 다음가는 G2 국가가 될 것이며 빼앗긴 중국의 동북삼성도 다시 되찾게 될 것이라고 예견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러한 축복은 국부 이승만 대통령의 탁월한 영도력과 한미조약의 산물이며, 이어 박정희 대통령의 산업화, 공업화, 그리고 새마을 운동의 결과라 믿습니다. 지금도 제 귀에 쟁쟁합니다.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 그런데 지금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을 사기 탄핵하고 정권을 빼앗은 문 대통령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대통령 취임하자마자 월성 원전을 스톱시키고 건설 중인 원전 공사를 중단시켰습니다. 그것도 위원회를 급조해서 신속하게 처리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대한민국 원전 기술은 세계 최고이며 원전을 통해 2천조를 벌어들여 우리와 우리 후손들이 먹고 살 수 있는 먹거리라고 합니다. 이 정권은 해서는 안 될 일만 골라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숨겨진 저들의 속내가 들통났습니다. 산자부 감사에서 그 원전을 북한에 지어줄 계획서가 확인된 것입니다. 첩자들이나 할 수 있는 이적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문 대통령은 대한민국 대통령이 아니라 북한 김정은을 위해 충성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삶은 소대가리 태생적 병신이란 온갖 모욕적 비난에도 북한을 향해서 항의 한번 하는 거 보셨습니까? 최근 보도에 의하면 박지원 국정원장은 국정원 현판 글씨를 무기징역 범죄자 간첩 신영복 채로 바꿨다고 합니다. 이러한 짓이 무엇을 의미한다고 보십니까? 이제 국민을 의식하지 않고 우리가 갈 길을 가겠다는 저들의 공개 표시 아니겠습니까? 또한 우리를 충격에 빠뜨린 것은 문 대통령이 이번에 G7 회의 참석자 유럽에 가서 오스트리아를 방문해서 그곳에서 남과 북은 반드시 남북 평화 합작을 이룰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학자들은 이념이 180도 다른 체제 간 연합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문 대통령은 김대중이 주장한 고려연방제를 실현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는 대한민국을 공산화하겠다는 말과 다름이 없습니다. 남북 간 연합은 절대 일어날 수 없습니다. 사탄이 하나님과 연합할 수 없듯이 대한민국과 북한은 자유복음통일밖에 다른 대안이 없습니다. 김일성은 북한 3천여 교회를 말살시킨 악마의 집단이요 사탄의 집단입니다. 또한 대한민국의 문제는 교회가 빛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목회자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권력에 무릎 꿇고 권력에 부욕하고 있습니다. 목회자는 교회의 예배를 지키기에 목숨 걸고 항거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정부 교회 예배 제한 요구에 대해서 총회장이 허락을 해주었다는 것입니다. 이 정부는 한국교회를 질식시키고 있습니다. 그래도 훌륭하신 목사님들은 아무 소리가 없습니다. 이 상태로 시간이 지나면 한국교회는 오래지 않아서 고사당하고 말 것입니다. 목사님들 멀지 않습니다. 미리 직업을 찾아보시지 않겠습니까? 지금 국회에서는 차별금지법, 주민자치기본법, 건강가족법 등 민주당이 신청한 악법들이 상정되어 있습니다. 한 예로 주민자치법이 통과되면 각동의 주민자치위원회가 결성되는데 이는 공산당 인민위원회와 같이 무소불위의 권한 행사가 가능해집니다. 심지어 상급관청에 자료 요청을 하면 반드시 보내줘야 한다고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최대 위기 상황입니다. 지금 이 시간도 소리 없이 대한민국 호는 북쪽으로 1클릭 1클릭 이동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두 눈을 똑바로 뜨고 깨어있어 이 나라를 지켜야 합니다. 우리에겐 남북 자유복음 통일을 이루고 세계 복음화의 사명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내야 합니다. 하나님은 대한민국을 통해 하실 일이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위기에 처한 이 나라를 지켜주시길 우리 하나님께 간구합시다. 기도와 행동, 그것이 우리 양손에 들려진 무기입니다. 자유복음 선교방송에 하나님의 축복을 기원합니다. 이민아 전사님, 조현 장로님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네.